삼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하늘이 열린다.
클럿.
오, 자, 난 노땅이라고. 정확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. 자극제 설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연막탄 투하.
클럿.
잡았다.
채우라고. 맨 출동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가득 채우라고. 채워보실. 맨 날린다. 실명 성공.
네 번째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연막탄 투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번째다. 스파이크 설치.
요?
자극제 신호기 설치.
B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
연막 투하한다. 여기 자극제 간다.
출동. 벽을 채웠어.
대장전 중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, 바로 이거지.
재장전 중.
무결점 플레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맞.
끝나지 않았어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내. 연막 투하한다. 이런, 이 성장은 버려야겠네.
가득 채우라고.
Chamber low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, 날린다. 채워보실까?
후, 좋아.
치료. 재장전 중.
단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실까? 연막 투하한다.
팀 A.
너무 좋아. 여기 자극제 신호기. 적 처치. 잘 가시게.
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.
공격팀 승. 잘 자.
재장전 중.
십 초 남았습니다. 놈들을 처치. 놈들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한 명 찾았다. 꼼짝 마라. 십 초 남았습니다.
A의 적발견.
소바 제거.
A의 적발견.
이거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의 적발견.
Hello, my name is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막아보시지. 수류탄.
적을 제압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固まる。あ、ここ、ナイス。
ナイスうま。
でかい。
지하 확보 중.
어디에 있지? 충전이 필요해. 스파이크가 A 지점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조용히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평온.
수비팀 승리.
당연한 거 아니야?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? 휴지. 잘 안 보여. 충전이 필요해. 제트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시 시간이 필요해.
気がするかも、これ。あ、いるわ。ショットガンじゃない、そいつ。
저기다. 팀 에이스.